안녕하세요. 제주도 부동산 소식을 전해드리는 제주땅도집도ok부동산 홍윤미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제주도에서 습도와 공기가 가장 좋다는 해발 300고지이며 남쪽이라 따뜻한 서귀포시 남원읍 신례리에 위치한 단독주택 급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택은 기존 마을과 떨어진 외집분들 6가구 모여있는 조용한 곳에 신례리 마을과 신례 초등학교까지 차량 3분, 남원읍 소재지까지 차량 15분, 서귀포시청, 서귀포 매일 올레시장까지 20분 거리로 따뜻하고 조용한 곳에서 전원생활 즐기실 분들께 추천해드리는 주택입니다. 오늘 주택의 용도 지역으로는 계획관리지역, 가축 사육 제한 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땅의 면적은 모두 대지로 332제곱미터 100평이며 2017년 3월 사용 승인받은 경량 철골 구조의 연면적 100제곱미터 30평의 단층 단독주택으로 3개의 방과 2개의 욕실, 주방, 거실, 다용도실 구조이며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LPG 가스보일러, 주차 1대 이상 가능하며 거실 기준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즉시 입주 가능한 오늘의 주택 매매가 2억 7천만 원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주택 현장에서 세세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택 전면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전면에 나지막한 돌 담장이 오늘 주택의 경계입니다. 좌측 옆집 진입로 뒤로 오늘의 주택이 위치합니다. 현재 공실로 사람 손길이 닿지 않아 마당 정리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마당 안쪽으로 텃밭 가꾸실 공간은 충분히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주택 마당 안 주차 2대까지 가능합니다. 두 계단을 올라 튼튼한 데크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야외 테이블 있는 공간에 어닝이나 넥산 처마를 설치하시면 비오는 날에도 전원생활 즐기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택 데크 위에서 바라본 전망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주택 실외를 모두 살펴보셨고요. 6가구 모여있는 조용한 곳에 위치한 오늘의 주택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현관 들어서면 좌측에 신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면에 오픈형 주방과 넓은 거실이 위치합니다. 거실을 기준으로 좌측에 안방, 우측에 방 2개가 위치합니다. 현관 들어서서 좌측에 위치한 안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안방 안쪽에 부부 욕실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안방을 모두 살펴보셨고요. 안방에서 동선 이어지는 일자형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는 넓은 주방의 모습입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에 위치합니다.
주방에서 바라본 오늘의 주택 실내 모습입니다. 현관 들어서서 우측에 넓은 거실이 위치합니다. 몸에 좋은 편백나무로 마감되어 있으며 층고 높아 개방감 있는 거실의 모습입니다. 거실 맞은편에 공용 욕실이 위치합니다. 다음으로 두 개의 방이 안쪽에 있습니다. 두 번째 방과 이어지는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주택 실내외를 모두 살펴보셨습니다. 오늘 주택 매물 상세 설명해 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150번 따뜻한 남쪽 해발 300m 고지 조용한 곳에 위치한 제주 단독주택 급매물입니다. 오늘의 주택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 남원읍 신례리에 위치합니다. 오늘 주택의 용도 지역으로는 계획관리지역, 가축 사육 제한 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땅의 면적은 모두 대지로 332제곱미터 100평이며 2017년 3월 사용 승인받은 경량 철골 구조의 연면적 100제곱미터 30평의 단층 단독주택으로 3개의 방과 2개의 욕실, 주방, 거실, 다용도실 구조이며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LPG 가스보일러, 주차 1대 이상 가능하며 거실 기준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즉시 입주 가능한 오늘의 주택 매매가 2억 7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습도와 공기가 사람 살기 좋은 300고지에 위치한 따뜻한 남쪽 즉시 입주 가능한 단독주택 급매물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지금까지 제주도 부동산 소식을 전해드리는 제주 땅도집도 OK부동산 홍윤미 공인중개사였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